Pas de solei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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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as de soleil.
어, 작년 겨울에 그렇게 많이 추웠, 어, 추웠음에도 이 두 나무가 잘 살아서, 어, 블루베리들이 좀, 어, 많이 열렸어요. 저번에 한번 일 차 이제 따서 먹었는데 이렇게 망을 쳐놨어요. 어, 이렇게 망을 쳐놓지 않으면 새들이 엄청 이 블루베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지금쯤이면은 아마 하나도 없었을 이 블루베리를, 어, 보존하는데 이 망을 꼭 쳐놔야 합니다.
아, 이 꽃은, 어, 참나리인데요. 참나리 중에서도 아주 미니 참나리입니다. 아마 이런 참나리는 아직 못 보셨을 건데요. 어, 지인이 이렇게 포기 나눔 해주면서, 어, 이 두 개를 줬는데, 어, 아주 작지만 너무 예쁘게 잘, 어, 크고 있습니다. 작년에 그렇게 추웠을 때도, 어, 요거는 얼어 죽지 않고 이렇게 잘 자라준 참나리가 참 기특하고 너무 예쁩니다. 네, 이거 그 달맞이 꽃인데요. 분홍 낮달맞이랑 같이 이렇게, 아, 이거는 노란색입니다. 노랑과 분홍색이 있는데요. 아, 이 노란색은 아는 지인이 포기 나눔 해주셔서 가져와서 이렇게 키웠는데 이렇게 또 예쁘게 피었네요. 어, 요즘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와서 쓰러지는 꽃들이 참 많은데 얘는 꼿꼿하게 잘 버티고 이렇게 있네요. 아까 본 거와 같이 노란 그 달맞이과 이거는 또 분홍색, 어, 달맞이 이렇게 두 종류인데요. 어, 지금 아주 만개했습니다. 너무 예쁘네요. 저번 영상에도 가끔씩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어, 지금이 가장, 음, 포기도 많고 만개해서 더 이쁜 것 같네요. 이게 지금 가을까지 이렇게 피워주니까, 어, 지금 한여름이라든가 이렇게 꽃이 귀할 때는, 음, 우리 집의 효자입니다.
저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코스모스들이 지금도 지금 계속 피고 있네요. 어, 저번에는 또 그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고 하면 얘들은 조금 크네요. 어, 바람이 불고 비가 와도 쓰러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장마철이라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. 어, 그 와중에 능소화가 활짝 폈습니다. 날씨가 흐려서 음, 이렇게 이쁘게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푸짐하게 피어준 능소화가 이렇게 해마다 너무 감사하네요. 이 비가 그치고 장마가 그치고 나면 아마 더 많은 능소화 꽃이 어, 활짝 필 텐데요. 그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어, 방금 전에 수확한 호박하고 오이, 그 다음에 고추, 가지, 어, 토마토인데요. 음, 요즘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일조량이 좋아서 이렇게 어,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는 따서 먹는 것 같습니다. 오이 같은 경우는 비가 많이 오면 금방금방 하루게, 어, 하루가 자, 다르게 이렇게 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안 따도 될 듯 하지만 내일 보면 이렇게 금방 커져 있어요. 호박도 마찬가지로 어, 오늘 보면 애기 같은데 어, 하루 자고 나면 그새 이렇게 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비도 오고 또 이렇게 어, 푸짐하게 수확을 했으니 호박전, 오이냉국, 그 다음에 가지전 이런 것들을 해서 먹고 하루를 보내도록 해야겠습니다.